제일 회 GIFACUP 육 강 제일 경기 국대패밀리 대 불나비 경기 후 기록들. 국대패밀리 기록. 불나비 상대 이 연승 통산 이 승 삼 패 구 득점 십일 실점. 박하얀 골때녀 최초 아홉 경기 연속 득점, 일곱 경기 연속 득점자도 없음. 김민지 개인 첫 세 경기 연속 득점. 정재은 두 경기 만에 데뷔골. 아홉 경기 연속 전반 득점 골때녀 타이 기록. 아홉 경기 연속 이 득점 이상 득점 골때녀 타이 기록. 열한 경기 만에 전반 무실점. 스물한 경기 연속 실점 골때녀 타이 기록. 팀 최초 일곱 경기 연속 이 실점 이상 실점. 전반 이 득점 이상한 경기에서 통산 팔 점 팔 승. 백지훈 감독 통산 두 번째이자 최소 경기 이십 승 달성. 백지훈 감독 특정팀 상대로 한 번도 패하지 않고 사 연승을 거둔 최초의 감독. 불나비 기록. 국대패밀리 상대 이 연패 통산 삼 승 이 패 십일 득점 구 실점. 최근 스물한 경기에서 연승 없음 칠 승 십사 패. 이승연 개인 첫 두 경기 연속 득점. 이승연 특정 경기에서 네 경기 만에 첫 패배. 이주리 여덟 경기 만에 통산 이 호 골. 하지만 팀은 두 경기 모두 패배. 안혜경 통산 열다섯 번째 삼십 경기 출전, 불나비 출신 최초. 기록을 제공해주신 우러이공님께 감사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석 명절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메칸이었습니다.
또한 미천사 골때녀 찰랑찰랑 세상 어디 너와 함께라면 함께 너의 가능성 우리 설레게 해 복사 계절의 가족에 괜찮아 너도 오늘 미신한테 구십.